네, 오늘 주식 종목 리뷰는 여기 나와 있는 에이텍 한번 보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, 에이텍 지금 뭐 점상 랠리 보내고 연속 랠리까지 막 터지면서 미친 듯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 한 가지가 좀 있어요. 그거 좀 체크해 볼 거고, 다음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나리오들, 그리고 약간 변수가 된다면 어디부터 주의해야 되는지 한번 좀 볼게요. 우선 에이텍은 정치 테마주죠. 요즘 굉장히 우리나라 굉장히 지금 사태가 왔다 갔다 굉장히 어지럽죠. 이번에 지금 이 탄핵 관련된 이슈, 이 계엄 사태 때문에 또 탄핵 관련된 이슈들도 막 나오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, 에이텍 같은 경우에는 이 한동훈, 이재명 관련된 종목으로 엮여져 있는 정치 테마주 중에 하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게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막 얘기들이 나오고 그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이번에 계엄 사태가 결국에 터지게 되면서 이게 pinpoint가 됐다라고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기점으로 막 관련된 종목들이 미친 듯이 지금 막 상한가 치고 난리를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동안은 이 이슈가 계속해서 움직일 걸로 지금 보이죠. 빠르게 해결될 만한 이슈라고 생각되지는 않죠. 계속 뭔가 이슈들이 나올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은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다시 흐름으로 넘어와가지고 살펴봤었을 때 지금 어차피 정치 테마주의 숙명이 원래 그렇거든요. 정치 테마 관련된 종목들의 숙명이 이게 항상 차트가 어떻게 움직여요? 팡, 훅, 팡, 훅, 팡, 훅, 팡, 훅. 그러니까 한 번 이슈몰이가 됐을 때 팡을 바로 만들어버려요. 그래서 지금 팡이 터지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이고, 이게 정치 테마의 특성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거든요. 정치 테마의 특성은 여러분들 약간 끓는 냄비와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. 막 보글보글보글 끓을 때 막 미친 듯이 막 하면서 연기 나오고 미친 듯이 가다가 딱 그 가스레인지 불을 끄자마자 확 식어버려요. 그냥 이 특성을 무조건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. 이 다른 종목이랑 좀 틀려요, 여러분들. 정치 테마주들은. 그래서 에이텍은 지금 어차피 가는 말이고 부글부글부글 이제 끓기 시작하는 시점이다. 그래서 이 끓기 시작하는 움직임을 바탕으로 한동안 어차피 이 모멘텀 한 번에 꺼지지는 않을 거거든요. 그래서 한동안 계속 모멘텀을 가지고 쭉쭉쭉쭉 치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이는데, 여기서 특이한 부분이 뭐냐면 생각보다 이 정도 이제 올라왔으면 점상으로 이 정도 치면서 올라왔으면 약간 좀 불안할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이. 근데 지금 큰 흐름상 봤었을 때 생각보다 물량이 많이 안 나옵니다. 생각보다. 지금 보시면 지금 요 사이즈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얘가 터트리면 이 정도씩도 과거에 터트릴 수 있었던 애라는 게 이미 인증이 돼 있잖아요. 얘 연료통 사이즈 이 정도는 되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이게 지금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일 차적인 상승값은 거의 다 나왔다라고는 생각하거든요. 여기서 이제 이 차 파동으로 바로 넘기냐 못 넘기냐가 중요해서 그런 건데, 일 차적으로 이 정도 모아놨던 파동만큼 끌어올렸고, 과거에 있었던 이 매물 자리에 딱 터치를 했을 때 보통 진짜 못 넘어갈 파동 같으면은 진짜 크게 나와요. 거래량이 이렇게 팡 하고 터지면서 매물 막 쏟아지는 흔적이거든요. 이게 어쨌든 거래량은 일 대일 물물 교환이니까. 그래서 이 막 물량 쏟아지는 흔적이 나오면서 실패하게 되는데 지금 생각보다 별로 그렇게 크게 안 나오고 있는 걸 봐서는 이거 한 파동 정도로 끝내는 것도 아니고 여기 한번 제껴보면서 저기 윗라인까지 한번 쳐볼 생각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. 어쨌든 매물만 안 나온다면요 얼마든지 보낼 수 있는 거니까. 근데 그 매물의 흔적이 생각보다 크지가 않다. 그래서 저는 이거 뭐 물론 백 퍼센트 이런 건 없죠. 그렇지만 확률적으로 봤었을 때 이거 여기서 한 파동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연타까지 쳐줄 가능성 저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좀 더 기대하시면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어쨌든 에너지를 모았던 게 있으면 분명히 분출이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최소한 누가 봐도 이 정도 눈에 띄는 정도의 거래량은 나와야 거기서 물량을 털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꺾이는 움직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서 추가적으로 더 기대하시면서 당분간은 좀 지켜보시되, 한 가지 좀 변수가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여기가 지금 점상으로 끌어올렸어요. 점상 이렇게 이렇게 점상 갭으로 띄워 올려, 올렸잖아요. 요 지점은 지금 비워져 있는 지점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가 부실공사돼 있는 거예요. 부실공사. 근데 이미 가는 말이잖아요. 이미 넘어왔다면 우선 이번 턴은 멈추지 말고 보내야 됩니다. 여기서 괜히 이 자리 깨면은 이번에 끝났다는 거예요. 여기는 부실공사돼 있기 때문에 살짝만 여기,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. 마치 무중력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요 자리가 꺾이게 되면요, 여기는 비워져 있기 때문에 한 방에 여기 다 부셔버릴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 분명히 비우러 올 건데 지금 당장 어쨌든 우린 위로 가길 바라고 있는 입장이고 지금 모멘텀 몰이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이 상황에서 이미 갭상승으로 만들어 놨다면 절대로 꺾이지 말고 그냥 쉬지 않고 끌어올려야 돼요. 그런 그림이 나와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급등주로 이어지면서 사만 오천 원까지 일 차로 가고 그 다음에 저기 구만 원 정도까지도 보낼 수 있는 자리가 열리게 되는 겁니다. 예시가 있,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있네 있네. 이런 거예요. 이런 거. 이건 치워드리고서 이렇게 점상 점상으로 해서 이렇게 보내면은 여기가 지금 요거 좀 치워드리고요. 요 자리 있죠. 요 자리가 결국 비워져 있다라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비워져 있다는 거야. 여기서 절대로 깨면 안 된다고요. 안 깨고 올려야지 보낼 수 있는 건데 깨지는 순간부터는 이제 흐름이 여기가 비워져 있기 때문에 와르르 이렇게 무너져 버린다고요. 그러니까 보낼 때만큼은 절대로 깨지 않고 그냥 한 방에 쭉쭉쭉쭉 치면서 보내야 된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이거 만약에 조금이라도 깨지기 시작하면은 여기서 종가로 깨지기 시작하면 그땐 끝났다는 거고 한 방에 밑에까지 다 부셔버릴 거예요. 그래서 무조건 이만 천 원, 이만 천구백 원 정도 라인은 안 깨져야 됩니다. 여기 안 깨지는 선에서 안 쉬고 보내야 되는 게 포인트고요. 저는 지금 상황에서 뭐 불안하신 분들은 분할 익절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해놓고 여기 이탈 안 하는 선에 스탑 로스 걸어두시고 여기서 조금 흔들다 가든 바로 가든 쭉쭉쭉쭉 치면 다음 자리는 이제 사만 칠천 원 정도까지입니다. 이 정도 파동 만들어놨던 만큼은 분명히 넘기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파동값 추가로 올리면서 사만 칠천 원까지 추가로 아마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이니까 여기까지 끌고 가다가 나머지 물량 익절하시면 될 것 같고, 요 사만 칠천 원 정도 도달했었을 때 이런 거래량이 나왔다면 무조건 전량 익절이고요. 이거보다 좀 적은 얼마 안 되는 거래량이 나왔다면 이거 이 정도에서도 아직 안 끝낸다는 얘기거든요. 더 보내겠다는 얘기거든요. 그 경우에는 조금만 익절하고 또 나머지 추가 홀딩 하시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서 대응을 좀 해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중요한 포인트들은 지금 다 설명드렸고 어쨌든 기대해볼 만한 계속해서 상황이니까 변수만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.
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